LED 도료 W15 클리어 표준 매뉴얼. 도장 부스 표준 실내 온도 22도에서 28도, 건조 적정거리 10cm 내외, 부스 실내 온도가 22도일 때 10cm 근접 건조가 가장 효과적이다. 분사 압력 2.0에서 2.2바, 분사거리는 10cm 내외, spray gun 노즐 크기 1.2에서 1.3mm, LED 도료 실온 보관 온도 5도에서 15도, 도료를 사용하기 전에 침전물이 가라앉아 있을 수 있으므로 잘 흔들어서 사용. LED 도료는 분사 후 15분 이내 LED blue light 건조를 권장. 작업 방법, 혼합 비율 주제 10, 첨가제 A1, 첨가제 B1, 10대 1대 1. 정확한 비율을 위해서는 반드시 저울 사용, 결함 발생의 주요 원인이 됨. LED 도료 W15 클리어는 수성 베이스 코트 전용 도료입니다. 작업하기 전 유의사항. 1차 분사, 얇게 도포하되 빈틈은 없게. 2차 분사, 조금 더 두껍게 도포. W15 클리어 분사 후 후레쉬 타임 필수. 에어 분사는 따뜻한 에어 분사 필수. 경화 과정에서 조사 시간은 5초에서 8초. LED 도료는 분사 후 15분 이내에 LED blue light 건조를 권장합니다. LED 도료 W15 클리어 작업 순서. 수성 칼라 베이스 코트 완벽 건조 후 습기, 용제 제거를 위해 에어 분사를 충분히 해준다. 1. LED 도료 W15 클리어 1차 분사, 도막 두께 15에서 20미크론. 2. 후레쉬 타임 4분, 습기, 용제 제거를 위해 에어 분사. 3. LED 도료 W15 클리어 2차 분사, 도막 두께 20에서 25미크론. 4. 후레쉬 타임 5분, 에어 분사를 충분히 해준다. 5. LED blue light 경화기로 경화. 도 한 판 1분 내외 완전 경화. LED 도료 W15 클리어 작업 순서였습니다.